아, 드리겠습니다. 네, 조금 지체되어 죄송합니다. 졸업식에 앞서 졸업생 입장이 있겠습니다. 졸업생은 이름을 부르며 큰 소리로 대답하고 중앙으로 입장하여 인사한 후 자리에 앉아주기 바랍니다. 파란 하늘을 나는 비행기 조종사를 꿈꾸는 성무경! 빨간 자동차를 탄 용감한 소방관이 되고 싶은 차영우! 달콤한 케이크를 만드는 제빵사가 되고 싶은 손채리! 자, 박수로 환영해주세요. 수학 선생님이 되고 싶은 저언! 포켓몬을 그리는 캐릭터 화가가 되고 싶은 이성현! 맛있는 음식을 좋아해서 요리사가 되고 싶은 전효주! 축구장을 가고 싶다는 축구사랑에 푹 빠진 허성찬! 호세 피렐라를 좋아하는 미래의 훌륭한 야구선수 김환경! 자, 박수로 환영해주세요. 뻘짓한 듯 사랑스럽고 친구를 잘 도와주는 신세준!
세로로 나오게 돌려야 되나?
동물병원 의사가 되어 아픈 동물을 치료해주고 싶은 민수진! 예술적 감각이 뛰어난 미래의 멋진 화가 이소희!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는 경찰관이 되고 싶은 김동윤! 홈런을 많이 치는 야구선수가 꿈인 서동환! 아이언맨을 좋아하는 미래의 멋진 영화배우 김주안! 달리기 선수가 되기 위해 달리기를 열심히 하겠다는 이민주! 음식으로 사람을 행복하게 해주는 요리사가 되고 싶은 이준호! 아이들이 좋아하는 치과 의사가 되고 싶은 조수민! 동물원을 좋아해서 동물원의 사육사가 되고 싶은 한지희!
헐크를 좋아하며 멋진 영화배우가 꿈인 진예정. 소가 잘 자라도록 소를 연구하는 사람이 되고 싶은 김소율. 축구선수 김민재가 좋아서 축구선수가 되고 싶은 김태현. 그림도 잘 그리고 친구에게 인기가 많은 김동률. 아픈 눈을 고쳐주는 안과 의사가 되고 싶은 정다언. 맛있는 음식을 만드는 요리사가 되고 싶은 손하언. 자, 잠시, 잠시 영상을 세로로 나와서 잠시 멈추고 한 해 반 있다가 시작하겠습니다.